날아다닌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 너머에 완전하고 순수한 내 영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시 내 의식이 우주 공간에서 지구로 되돌아옵니다. 아시아 대륙으로 한반도로 이 도시로, 건물로, 내가 앉아 있는 이 방으로, 끝으로 내 몸을 만나보겠습니다. 아름답고 귀한 내 몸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마음속으로 속삭여봅니다. 위대하고 완전한 내 영혼에 감사합니다. 아름답고 소중한 내 몸에 감사합니다. 속삭여 봅니다. 코끝에 들어오는 찬숨을 느끼며 호흡에 마음을 집중해 보겠습니다. 코끝으로 차가운 숨이 들어오고 입으로 후, 따뜻한 숨이 나갑니다. 코끝, 코끝에 마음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눈을 감으신 채, 기억 지우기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서 보았던 황금빛 태양을 떠올려 봅니다. 만물을 공평하게 비추는 큰 사랑이며, 뜨고 지고 지고 또 뜨는 영원한 치유의 생명에너지입니다. 내 몸을 감싸는 그 태양의 행복한 열감도 상상해 봅니다. 나는 지금 태양열 캡슐 아래 앉아 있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요히 최근의 그 고통스러운 기억을 간략하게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새 그 기억이 빛바랜 사진으로 보여집니다. 내 고통이 뒤덮인 낡은 사진입니다. 이제 한 손엔 그 낡은 사진을, 또 다른 손엔 커다란 수정 돋보기를 들었다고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그 태양 에너지를 돋보기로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태양이 주정 돋보기를 통해서 그 묵은 사진을 새카맣게 태워버립니다. 어두운 사진과 함께 미움, 슬픔, 시기, 원망, 분노, 죄책감.